안녕 안녕 안녕. 반갑습니다. 오늘은 혼자 데키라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아, 이분 지금 최초 공개하는 거예요. 공개하겠습니다. 빠밤.
안녕.
Who are you? Hey.
정수입니다. 안녕.
어쨌든 저희가 지금 데키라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최근 근황 또 말씀해 드릴게요. 일단 저는 뭐 딱히 없습니다.
TMI.
네.
제가 지금 혓바닥을 베었어요.
혀를 내리셨군요.
그래서 너무 아파요.
정수야, 오빠 됐네.
저 원래 오빠였는데요.
해명해 주시죠.
저는 원래 뭐 태어났을 때부터 오빠였고, 실제로 저희 가족 중에서도 제가 오빠고요. 지석이 오빠기도 하고 저희 멤버들의 오빠기도 하죠. 제가 한 살 형이잖아요.
그렇답니다.
네.
뭐 먹었어? 뭐 먹었어? 뭐 먹었어? 저는 일요일 요리사 라면을 끓여 먹고 왔습니다.
맛있군.
맛있군.
<laughs> 맛있겠군.
혹시 드셨어요 지금?
전 저녁 안 먹었어요. 이렇게 이 정도로 나와야 이제 얼굴이 비추나? 너도 일로 나와봐. 이렇게.
엥?
여기에 나와야 조명 비추나 봐.
너무 무서운데요?
예!
으악!
새로운 조명수가 나타났어.
화려한 조명이다.
화려한 조명이 나를 비추네, 예. <laughs>
정수의 머리 한 번만 만져봐도 될까? 바삭하군요.
근데 폭룡적인 게 뭐야?
폭풍의 용 그런 거니까? 하트 만들어주세요. 화이팅!
여기 있잖아.
아, 자.
됐어, 됐어.
응? 모두는 왜 그래요?
<laughs> 무슨 질문이야?
승미예요.
승민이 뭐 했어?
<laughs> 몰라? 아, 맞아, 승민이.
왜?
<laughs> 승민이 사진 올린 거를 봤거든? 그랬어요, 승민이 사진 올린 거?
뭘 올렸는데?
네. 아주 살색이 많아요.
원래 뭐 승민이 민소매 자주 입고 다니니까.
아, 민소매가 아니었어요.
그러면?
아예 상탈이었어요.
벗었어?
와우. 너, 승민아 듣고 있냐?
멋있다.
너 이 녀석, 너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귀엽다. 귀여운 거보다는 조금 멋있는 편이라고 할 수 있죠.
감사합니다. 아니야, 너 귀여운 편이긴 해.
What's your favorite movie? 저는 말이죠, Forrest Gump is my favorite.
아, 그럼 저는 엘리멘탈 할게요.
아, 엘리멘탈 재밌죠. 아, 그거 짱 귀여운데. 그 스펀지로 흡수되는 거.
야. <laughs> 뾰로롱.
스포 요정 가온.
질문을 봐볼까요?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석이 오늘 예쁘대요.
<laughs>
오늘 둘 다 잘생겨서 집중이 안 된대.
감사합니다. 정수 is baby or 오빠?
나? 나는 뭐 당연히 오빠 아니겠어? <laughs> 야야야.
아닙니다.
뭐
오케이, 오빠 하세요.
되게 시켜주는 것 같다.
하세요, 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정수 짱구 눈썹이에요?
제가 원래 눈썹이 되게 진하고 뭉툭한데, 근데 이제 항상 검은 눈썹을 못했었죠. 제가 머리가 검은색이지 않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번에 검은 제 원래 눈썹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좀 멀미가 좀 심한데 와우, 쉽지 않네요.
좀 덜 흔들리면 멀미 덜하잖아.
파이팅! 이겨냅니다. 곽지석이죠? 오늘 세계 고양이 날이래요. 고양이분들 축하드립니다.
고양이 분들?
꼭 행복한 삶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세계 고양이 파이팅!
화이팅! 가온이 배경화면 쓰고 있나요? 내가 볼 땐 아니던데. 너 지금 3,800명 빌런즈 앞에서 저번에 거짓말한 거야?
다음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그렇게 해.
아, 까먹었네.
또 까먹을 거잖아.
<laughs> 아니, 부끄럽다고! <laughs> 부끄럽다고.
뭐가 부끄러운 거야?
정수야, 셀카 보내줘. 지금 셀카 빨리 찍으시죠. 하나, 둘, 셋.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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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네. 자, 어쨌든 말이죠, 여러분. 저희는 지금 데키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문제를 풀 것 같은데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걱정하지 마, 지석아. 할 수 있어. 응?
너 원래 잘 푸잖아.
근데 이게 9점짜리 문제가 있더라고요. 10대1을 만들어놨는데 제가 지더라고요. 막 동점 뜨고. 작가님들 미워. 다 이긴 거였는데.
<laughs> 갑자기 생각하니까 행복하다.
자, 다시. 정수 올블랙 섹시하다. 정수야 단추 한 개도 풀지 않아.
예?
뭐, 왜 이렇게 많이 푸셨어요, 정수씨? 더우셨나요?
아니요, 두 개밖에 안 풀렸어요.
아, 저 같은 경우였으면 이제 끝까지 다 채웠죠.
진짜. 아, 근데 목걸이를 보여줘야 되니까. 그래서 두 개를.
형, 어머님께 다 일러.
왜?
어? 어머님 보고 계시나요? 정수가 막 이러는데요? 어떡할까요? 둘이 잘생겼다. 과찬이십니다.
알고 있죠.
가온아, 누나인데 오빠라고 불러도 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상관없어요. 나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나이는 숫자. 나이는 숫자.
나이는 숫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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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나이는 숫자. 우리 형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laughs> 기억난다. 락대. 그렇죠. 부르셔도 됩니다. 아!
야, 잘생겼다.
으악! 정수 오빠 볼살 좀 집어줄래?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메이크업을 했다 보니까 잡으면 제가 좀 혼날 수 있어요. 메이크업쌤한테.
방송 끝나고 잡는 걸로.
네. 김정수의 날이야 오늘. 맞아요. 오늘 고양이의 날.
아, 고양이의 날. 그래서 나한테 자꾸 오늘 나의 날이라고 해줬구나. 가온이 초코푸들?
초코푸들. 귀엽겠다. 자, 여러분, 이제 저희는 점점 도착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슬슬 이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려야 될 2분이 남아있습니다. 그 2분은 정수씨가 혼자 챙겨주실 겁니다.
지석이가 멀미가 많이 왔나봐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데키라 가는 길에 잠깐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켰는데 잘 문제 맞추고 오겠습니다.
라디오 잘해. 감사합니다. 화이팅하고 올게요.
또 오늘 새로운 모습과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하는 라디오다 보니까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네, 정말 재밌게 텐션 높여서 시끄럽게 사운드 꽉꽉 채울 테니까 꼭 좀 이따가 데키라에서 봐요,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는 이따 데키라에서 만나요.
이따가 라디오에서 봐요.